자, 시험 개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 드려볼게요. 여러분들이 큐넷 들어가 보면 큐넷이 이제 어, 웹디자인 기능사 실기 아실지 모르겠지만, 자, 여기 보시면 기능사 삼 회 사전 입력 있네요. 요거 바로 입력하세요. 어, 요거 입력 안 하시면 어, 여러분들 이제 나중에 그 시험 보는 신청하는 때 그 뭐냐 로그인하고 막 하는데 엄청 오래 걸립니다. 미리 입력해 놓으세요. 사전 입력. 어. 자, 그 다음에 큐넷 들어가서 자, 들어가 볼게요. 자, 아마 여기 국가자격 시험인가? 어, 여기가 어디 있더라? 웹 큐넷 공개 문제 자료라고 있을 거예요. 큐넷 공개 문제 자료 어디 있냐? 여기 있나? 공개 문제 자료, 자료실이라 들어가야 되나? 아, 여기 있다. 자료실에 공개 문제 들어가면 여기에 이제 웹디자인이라고 쳐보면 나오거든요. 웹디자인 쳐보면 어, 웹디자인 기능사 이천십삼 년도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죠. 음, 얘 클릭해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알집으로 풀어져 있는 게 있습니다. 얘 클릭해보면 이렇게 나와요. 어, 그러면 이제 기출자료가 에이 일부터 이 사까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여러분들이 다 풀어야 되냐? 그건 아닙니다. 제가 바탕화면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기출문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웹디자인 기능사 같은 경우는 기출문제만 달달 풀면 사실 여러분들 충분히 합격 가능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큐넷 공개자료 여기 들어가 보면 이렇게 이제 나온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시험, 어, 개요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요걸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시험 시간은 총 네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아마 여덟 시 반까지인가 이제 도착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도-, 여덟 시 반까지 도착을 하시면, 어, 이제 시험을 보겠는데, 보통 이제 네 시간, 빠른 사람은 한 시간 안에 풀고 나옵니다. 어, 근데 이제 뭐 두 시간, 세 시간, 어, 못해도 여러분들은 좀 공부를 하셔가지고 세 시간 안에는, 어, 나오셔라. 왜냐면 네 시간까지 채우기에는 좀 시간이 아까워요. 음. 그래서 공부를 좀 하시면 되겠고요. 자, 요구사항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요구사항 제일 중요한 거 당연히 진한 글씨로 써 있어요. 여기 보시면 자, 오 메가바이트 용량이 초과되지 않게 저장 후 제출해달라라는 거예요. 오 메가바이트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자, 여러분들이 여기 큐넷만 볼게요. 제가 이거 웹디자인 기능사 필기한 거. 자, 우클릭해서 속성 클릭해보면, 자, 여기 보시면 크기가 나와요. 그죠? 이게 지금 칠 점 일삼가 나오는데 요게 오 메가바이트 넘는 순간 탈락입니다. 바로 실격이에요. 음, 그 자리에서 실격입니다. 음.
그래서 오 메가바이트 용량 초과되지 않게 저장을 해야 되고요. 당연히 웹페이지 코딩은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그냥 에이치티엠엘 파이브가 그냥 에이치티엠엘이라 보시면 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래서 에이치티엠엘의 표준을 준수하셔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 문제는 뭐 wireframe 영역, 비율, 레이어, 텍스트, 글자체랑 그런 거, 요소 크기, 뭐 색상 그런 거 자, 자유예요. 자유. 디자인은 자유고 주어진 것 외에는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하시면 된다. 자, 얘는 에이원이기 때문에 저스트 쇼핑몰이 과제명이에요. 그러면 저스트 쇼핑몰을 웹사이트를 개선해서 메인 페이지를 제작을 하면 되는 건데 뭐 개요 읽을 필요 없어요. 어, 그냥 쭉 보시면 되고, 자, 요구사항에 보면 메인 페이지 디자인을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캐릭 charset은 유티에프 팔. 자, 씨에스에스 작성하실 때 여기 charset 유티에프 팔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이거 안 했다 해가지고 뭐 실격당하는 건 아닌데 얘 안 하게 되면 점수가 깎여요. 어, 그래서 요거 반드시 하셔라. 어, 그래서 이제 당연히 jQuery 사용하셔야 되고, jQuery를 안 쓰겠다 하시면 분들은 자바스크립트로, 순수 자바스크립트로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어, 웬만하면 jQuery로 하세요. 쉽기 때문에. 자, 여기 컬러는 이렇게 배경색은 에프에프, 요거 하얀색이죠. 음, 기-, 기본이 하얀색입니다. 그 다음에 기본 텍스트색은 검정이 아니에요. 샵 삼삼삼입니다. 요걸로 하셔야 돼요. 어, 기본 텍스트. 요거 기본 텍스트, 텍스트색 변경돼, 그러니까 벼-, 여러분들이 안 하게 되면 실격돼요. 아니, 실격이 아니라 점수 깎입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요런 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 메인 페이지를 이거 우리 다 연습해 볼 건데, 그러니까 일단 이 차 메뉴로 만드는 거군요. 여러분들이 이 차 메뉴 형식으로 해가지고 타, 얘네가 일 차 메뉴고 요 내용들이 이 차 메뉴겠죠. 그러면 요렇게 출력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제일 실수를 많이 하는 분들이 뭐냐면 글씨를 문제를 안 읽어가지고 여기 보면 지금 뭐로 돼 있어요? 가운데 정렬로 돼 있죠. 어떤 사이트 같은 경우는 왼쪽 정렬하라고 해놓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왼쪽 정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요거를 우리가 보통 가운데 정렬하기 위해서 뭐 쓰죠? 컨테이너로 감싼 다음에 마진영 오토 써가지고 수직 이제 어, 중앙 정렬 시키잖아요. 그죠? 중앙 정렬 시키는데 왼, 왼쪽 정렬은 마진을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어, 마진은 안 쓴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요거는 컨테이너의 너비를 여러분들이 잘 설정을 해주시면 어, 됩니다. 음. 당연히 로고도 들어가야 되고, 어, 로고 같은 경우는 이제 예, 그 시험장에 가면 주어져요. 폴더로 감싸져 있는데 그 폴더에 어, 텍스트가 주어집니다. 어떤 텍스트로 로고를 작성해라. 그러면 그 로고를 여러분들이 포토샵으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포토샵으로 어, 간단하게 그 텍스트를 넣으시고 이미지화 해가지고 만드시면 됩니다. 어, 뭐 꾸밀 필요는 없어요. 어, 꾸밀 필요는 없기 때문에, 왜냐면 굳이 꾸, 꾸민다 해서 점수를 더 주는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만드시면 되고요. 그래서 메뉴는 요 모양 그대로 만드셔야 돼요. 뭐 얘를 이쁘게 디자인해도 되고 그냥 내가 네모나게 디자인, 디자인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나오기만 하면 돼요. 나오기만 하면 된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너비, 높이, 헤더의 높이는 무조건 백 픽셀. 요건 지켜주셔야 됩니다. 헤더 백 픽셀, 섹션 요 중앙 B 부분은 삼백 픽셀, 여기 C 부분은 이백 픽셀, 요 하단 footer는 요걸 footer라 하는데 백 픽셀입니다. 어, 요거 지켜주셔야 돼요. 음. 그거 만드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제 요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고, 이미지 슬라이드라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이따가 나, 나중에 해볼 건데, 그러니까 내가 이미, 특정 이미지가 세 개의 이미지가 주어지거든요. 그럼 그 세 개, 세 개의 이미지가 뭐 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슬라이드 되거나, 아니면 위에서 아래로 슬라이드 되거나, 아니면 fade in fade out 되거나, fade in 식으로 이제 구현을 하거나, 어, 셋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구현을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C 파트가 있죠. C 파트는 요런 식으로 구현해달라고 나옵니다. 자, 보시면 이거는 탭 메뉴거든요. 탭 메뉴. 음. 탭 메뉴도 여러분들이 만들어야 돼요. 공지사항의 내용 같은 경우는 내용이 주어져요. 어, 얘도 마찬가지로 그 시험장에 가면 내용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 내용 집어넣으시면 되고, 갤러리는 그냥 이미지 몇 개 주어지는데 아무 이미지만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주의해야 될 거, 여기 들어가는 이미지는 작은 이미지 여러분들이 포토샵으로 resize 하셔야 됩니다. 큰 이미지 쓰게 되면 오 메가 바로 넘어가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resize 해가지고 이미지 세 개를 집어넣으셔야 되고, 여기 배너 C, 여기 배너에도 이미지 그냥 집어넣으면 돼요. 아무 이미지나, 어, 아무 이미지나 뭐 글씨 위에 넣을 거면 넣어도 되고요. 아마 글씨가 주어질걸요? 아마? 어, 기억이 안 나네. 음. 그러면 그거에 맞게 넣으시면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미지 넣으시면 됩니다. 어, 요거 로고는 그냥 이제 요 로고 그대로 넣으시면 되고요. 음. 자, copyright는 그냥 말 그대로 copyright 쓰면 끝이에요. 어. 자, 에스엔에스라는 거는 여기에 이제 말, 이 에스엔에스 이미지가 주어지거든요. 그러면 그 이미지도 여러분들이 어, resize 하실 분들은 resize 하셔도 되고, 아마 근데 이제 어, 사이즈를 보고 결정하시면 돼요. 용량이 크다 하면 resize를 하셔야 되고, 그게 아니다 하면 그냥 써도 되는데, 웬만하면 resize 하세요. 작게. 어. 어, 그래서 이미지 resize 해가지고 사게 되면 여러분들 알, 어, 폴더 우측 우클릭해서 속성 보게 되면 진짜 최소로 줄이면 삼 메가, 이 메가도 안 될 거예요. 이 메가, 삼 메가도 안 될 겁니다. 이 메가, 삼 메가도 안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어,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 이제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로고 같은 경우는 이백 픽셀에서 사십 픽셀로 만들라고 나오죠. 어, 요거 지켜주셔야 됩니다. 어, 요거는 여러분들 포토샵 할 줄 아시죠? 그죠? 포토샵 할 줄 몰라도 유튜브에 나옵니다. 유튜브에서 여러분들 포토샵 하는 방법, 어, 아, 직접 찾아보시던가 아니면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세요. resize 하는 건 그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냥 컨트롤 N, N 눌러가지고, 어, 이제 하나 만든 다음에 거기에다 그냥 텍스트 넣, 넣기만 하면 돼요. 어, 그게 다예요. 이백, 이백사십 픽셀짜리, 이, 가로 이백, 세로 사십짜리 만드시면 돼요. 근데 픽셀이에요, 픽셀. 밀리미터, 뭐 밀리미터, 뭐 픽, 이런 거 안 돼요. 센티미터 안 돼요. 다 픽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픽셀로 다 바꾼 다음에 작업을 하셔야 돼요. 음.
아, 이거 포토샵이 있나? 음, 한번 볼까요? 음, 어, 포토샵이 있네요. 음. 설명을 드릴게요. 음. 뭐 제가 포토샵까지는 안 알려드릴 거예요. 포토샵은 <laughs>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세요. 음. 자, 그러면 이제 포토샵, 집에 포토샵에 뭐 안 깔려있는 분도 계시는데 일단 그냥 보여드리면, 자, create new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여기 보시면 뭘로 돼 있어요? 픽셀로 돼 있죠. 그러면 이걸 뭘로? 이백. 이걸 사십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컬러는 알지비 컬러 하시면 되고요. 뭐 십육 비트 굳이 할 필요 없어요. 그냥 팔 비트로만 충분하기 때문에. 그러면 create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누르면, 이제 컨트롤 Alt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 클릭하면 이렇게 확대되거든요. 어. 그냥 요거 만드시면 돼요. 요거. 여기에 이제 보면 왼쪽에 텍스트 집어넣는 게 있어요. 어, 지금 저도 오랜만에 해서 지금 버전이 달라서 그런지, 어, 텍스트 있죠? 요거, 요거, 요거 클릭한 다음에 여기다 그냥 요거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어, 요렇게. 그러면 얘 이제 정렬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가운데로 정렬해주면 돼요. 만약에 내 정렬할 줄 모르겠다 하면 그냥 요거 그대로 R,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얘 이렇게 끌려가 내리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글씨는 뭐 로고, 로고 같은 경우는 주어지거든요. 저스트 쇼핑몰이 아마 로고일 거예요. 음. 여기다가 저스트 쇼핑몰 이런 식으로 쓰는 게 끝이에요. 음. 이게 로고 완성이에요, 여러분들. 색상 집어넣거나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얘만 그냥 중앙정렬을 시켜주거나 글씨 크기 키워주거나 그 둘 중 하나 해주면 돼요. 어. 그래서 이거 그냥 저장해 주시면 된단 말이에요. 어. 이게 Alt Shift R이었던가? Control Shift S? 어. Control Alt Shift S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장이 돼요. 자, 다시 Control Alt Shift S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그러면 이거는 여기다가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지아이에프로 돼 있잖아요. 이거 제이피지로 바꾸셔야 됩니다. 제이피지. 그 다음에 어, 어딨냐? 이거 웹용이라고 있을 텐데 하이로 되어 있는데 고화질 필요 없어요. 그냥 미디움으로 바꾸세요. 어, 굳이 고화질 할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음, 이거 웹, 웹 이미지라고 안 나오네. 음. 그냥 이렇게만 해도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거 세이브 누르시면 image only, 에이치티엠엘 and image, 음, 그냥 에이치티엠엘 이미지 해도 될 것 같은데, 에이치티엠엘 and image. 음. 그래서 어쨌든 제이피지로 하시면 돼요. 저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로고를 만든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모든 이미지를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드시면 된다. 아, 그죠. 지금 이제 요게 맞아요. 요게 체크할 필요 없는 게 Save for Web이라고 돼 있죠. 이게 지금 웹, 웹용 이미지로 지금 변환하는 작업, 작업이거든요. Control Alt Shift S가 바로 그겁니다. 단축키가. 어. 그래서 그렇게 해서 세이브 해가지고 여러분들 그 여러분들 나름대로 관리해야 되는 시험 제출용 파, 폴더를 여러분들이 만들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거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만들어 집어넣으시고 제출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자, 그래서 이제 심벌 없이 로고명 워드 타입이라고 되어 있죠. 워드 타입 제가 한 것처럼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메뉴 구성 보시, 보시면 이제 메뉴 wireframe, 그러니까 요 모양으로 해라. 어, 요 모양 해라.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중요한 건 뭐냐면 마우스 올렸을 때 하이라이트, 자, hover 돼야 된다는 거예요. 색상 변경. 어, hover 했을 때 마우스 나오게끔. 그 다음 벗어나면 당연히 하이라이트 해제하게끔 만들어줘야 되고, 그 다음 메인 메뉴 마우스 올리면 서브 메뉴 영역이 그냥 나타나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나타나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 우리는 예전에 메뉴 만들 때 마우스 올리면 확 나왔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스르륵 해가지고 부드럽게 나오게 만드셔야 됩니다. 그것도 막 우리가 한번 배워볼 거고, 그 다음에 서브 메뉴 영역 효과. 당연히 서브 메뉴라는 건 이 차 메뉴를 말하는 거예요. 이 차 메뉴 마우스 올리면 하이라이트 되고 hover, hover라고 보시면 돼요. 자, 마우스 커서가 메뉴 영역 벗어나면 당연히 여기부터 막 나오죠. 부드럽게 사라져야 된다. 그러니까 부드럽게라는 거는 결국에는 뭐가 들어가 있는 거냐면 트랜지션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트랜지션. 어, 그래서 그걸 만드셔야 되고, 어, 슬라이드 이미지 같은 경우는 이제 슬라이드 폴더에 제공된 세 개의 이미지, 이미지 제공됩니다. 그 이미지로 여러분들이 만드시면 돼요. 어, 근데 이제 이미지 같은 경우는 크기를 이렇게 잡으셔야 됩니다. 자, 이미지는 당연히 여러분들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미지 너비, 너비 높이 몇으로 잡아야 될까요? 천이백에 삼백으로 잡으시면 돼요. 어, 천이백에 삼백으로 이미지 resizing 하시면 됩니다. 저, 이미지도 resizing이 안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 이미지나 가져가다가 천이백, 어, 천이백에서 삼백으로 resize 하셔야 돼요. 음, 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미지만 바뀌면 안 되고 이미지가 위에서 아래 나오죠. 얘 같은 경우는 위에서 아래, 아래에서 위로 이동해서 전환이 돼야 된다고 나오죠. 그 다음에 시간도 있습니다. 다 막 엄청 빨리 돼야면 안 되고 삼 초 이내로 하나의 이미지에서 다른 이미지로 전환돼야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웹사이트 열었을 때 자동으로 시작되면 되고 반복적으로 슬라이드가 돼야 되는 거고 요것도 구현하셔야 되고, 자, 공지사항 같은 경우는 뭐 타이틀 영역, 뭐 콘텐츠 영역 이렇게 어, 마, 얘도 마찬가지로 공지사항 그 텍스트가 제공되어질 거예요. 어, 그래서 그거 텍스트 제공되어지는 거 그냥 쓰시면 되고요. 그래서 wireframe 만드시면 되고, 자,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특이사항이 있어요. wireframe에서 이제 여기 보시면 어떤 특징 공지사항에서 뭐 어떤 텍스트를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 팝업이 나와야 됩니다. 팝업. 여기 이렇게 팝업이 나오게끔 여러분들이 구현을 해주셔야 돼요. 어, 요것도 어, 하는 방법 배울 거고, 그 다음에 어, 갤러리 뭐 이미지 세 개 가로 방향입니다. 이거 배치 잘 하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어, 공지사항과 갤러리는 탭 기능, 어, 탭 기능. 여러분 탭이 뭐예요? 탭 메뉴가 바로 이런 걸 탭 메뉴로 하는 거죠. 어, 이미지 보면 뭐야? 이거 구글 크롬이 아니죠?
탭 메뉴 하게 되면 이런 걸 탭 메뉴로 합니다. 여기 보이죠? 이런 거, 이런 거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이렇게 어, 이런 걸 다 어, 탭 메뉴. 그래서 탭 메뉴도 여러분들 스스로가 어, 구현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어, 자, 그래서 이제 클릭했을 때 해당 탭에 대한 내용이 당연히 보여줘야 되고, 콘텐츠 클릭하면, 콘, 예, 공지사항 클릭하면 공지사항 내용, 갤러리 클릭하면 요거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요 두 개를 교체하면서 어, 여러분들 구현을 하셔야 됩니다. 자, 배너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파일을 활용해 편집 또는 디자인 하라고 나오고, 얘도 마찬가지로 편집 또는 디자인 해가지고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footer 같은 경우는 로고를 grayscale로 변화, 변화를 해, 변화를 해줘야 돼요. 어, 얘도 포토샵 자체에서 grayscale 전환이 가능해요. 어, grayscale 어떻게 하더라? 컨트롤 shift 해가지고 이걸로 하던가? 이걸로 grayscale로 전환을 하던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음. 아, black and white인가? 아, 이게 아닌데? 아, 하여튼 기억이 안 납니다. 어, 저 갑자기 하려니까 어, 기억이 안 나요. 아마 어, 무채색으로 변환해, 변환하는 게 있고 여기서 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씨에스에스 이용해서 무채색으로 변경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둘 중 하나 어, 여러분들 선-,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footer 폴더에 제공된 텍스트 사용해서 copyright, copyright 그냥 적으시면 되고, 에스엔에스 보시면 세 개입니다. 두 개, 한 개 안 돼요. 세 개예요. 어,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뭐 여러분들 시험장 가면 뭐 인터넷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여러분들이 직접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니고, 뭐, 아, 못하고, 여러분들이 집에서 연습하실 때 에이치티엠엘 유효성 검사라는 게 있어요. 더블유쓰리씨 이제 validator라는 게 있는데, 거기서 오류가 없도록 코딩을 하시면 돼요. 오류 발생하면 점수 깎입니다. 오류마다. 음. 씨에스에스도 마찬가지로 씨에스에스도 더블유쓰리씨 validator라는 게 있는데 그것도 에러가 없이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나중에 여러분들 저한테 제출하라 하면 제가 이거 다 체, 체크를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자바스크립트 코드, 요거는 뭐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로 콘솔 창에 이제 오, 에러 표시 안 돼, 되면, 되면 안 돼요. 어, 엔서, 에러 표시 나면 실, 이제 점수 깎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탭, 탭이라는 걸 했을 때 탭 창으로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이죠? 탭으로 이렇게 이동이 되는 거, 이런 게 가능해야 됩니다. 음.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전체 레이아웃은 테이블 태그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일반 씨에스에스를 통해 레이아웃 작업하시면 됩니다. 어, flex 잘 활용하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뭐 타이틀 텍스트 뭐 이런 거는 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고, 모든 이미지 여기 이제 요거 주의해야 돼요. 에이엘티 속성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시죠? 얼터너티브 이미지 태그 사용하게 되면 에이엘티 alternative, alternative 속성 쓰게 돼 있잖아요. 요거 안 쓰면 실격이에요. 요거 반드시 쓰셔야 됩니다. 요거 안 쓰면 점수가 깎이는 게 아니라 실격이에요. 어, 반드시 사, 어, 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제작된 사이트와 메인 페이지 레이아웃 구성 요소, 요거는 여러분들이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랑 구글 크롬을 켰을 때 웹사이트, 내가 만든 웹사이트가 동시에 둘 다 작동이 돼야 돼요. 어, 어느 특정 사이트는 작동이 되는데 어떤 특정 사이트는 작동이 안 된다? 그러면 실격입니다. 그래도 둘 다 똑같이 작동을 해야 돼요. 음.
그래서 뭐 제출 방법은 이렇게 되어 있고 폴더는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Images, 그 다음에 스크립트, 뭐 씨에스에스 자료를 분류를 하셔야 됩니다. 저장한 폴더도 포함되어 있어야 되고 메인 페이지는 무조건 인덱스 점 에이치티엠엘이에요. 요거 이름 잘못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인덱스 점 에이치티엠엘이에요. 다른 이름 하시면 실격입니다. 그래서 이 index 에이치티엠엘 열었을 때 연결되거나 표시되어야 할 모든 리소스를 포함하면서 제출해야 된다. 어. 그러니까 채점위원회 컴퓨터에서 정상 작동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일 차적으로 내 컴퓨터에서 확인을 하고요. 어, 그 다음, 그러니까 내 컴퓨터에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출, 아니면 이제 사, 하, 다르긴 한데, 출제위원 가끔씩 이제 채점 제출하게 되면 채점위원 앞에서 내 걸 보기도 해요. 아니면 내 자리에서 보기도 하고, 그거는 뭐 다르기도 합니다. 자, 하여튼간 그거는 뭐 시험장 가면 여러분들 아실 테고, 전체 결과물 당연히 오 메가바이트 용량 초과되지 않게 만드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오 메가바이트 초과되는 순간 실격이라는 거 아시면 됩니다. 뭐 수험자 유의사항은 뭐 그냥 여러분 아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렇게 어, 시험 보는 개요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이상입니다.